지수 마감, 시장 분위기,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, 섹터 상승 하락률, 종목 평가.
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위부터 십 위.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 주 등락, 일 개월 등락, 삼 개월 등락, 육 개월 등락, 일 년 등락. 최근 거래금액 상위 일 위부터 이십 위, 이십일 위부터 사십 위.
거시 지표. kospi 이백 선물 상승 일 점 팔오 퍼센트, kospi 상승 일 점 칠이 퍼센트, kosdaq 상승 일 점 팔오 퍼센트, 니케이 상승 이 점 구구 퍼센트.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일 점 일삼 퍼센트, 항생지수 상승 이 점 일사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강보합 영 점 오이 퍼센트, 나스닥 강보합 영 점 육오 퍼센트. 일평균 수출 상승 영 점 칠구 퍼센트, 원달러 환율 하락 천사백십구 점 팔이, 원엔 환율 하락 구 점 사, 실효 환율 미, 중, 일, 한 상승 백사 점 칠칠, 상승 백오 점 칠팔, 상승 칠십삼 점 영팔, 하락 팔십팔 점 이칠. 천연가스 상승 삼 점 일오, 더블유티아이 오일 상승 오십칠 점 삼, 커피 상승 삼백구십육 점 구, 면 상승 육십사 점 육구, 금 하락 사천이백칠십팔 점 이, 구리 상승 오 점 영오, 니켈 상승 일만 칠천사백이십오 점 영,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 상승 팔 점 영오, 디디알포 십육 기가비트 상승 이십사 점 삼삼, 난드 육십사 기가비트 상승 육 점 일구, 난드 백이십팔 기가비트 상승 구 점 오, 비트코인 영 점 팔칠 퍼센트 강보합 십일만 이백칠십구 점 팔사.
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, 정보기술 섹터, 금융 섹터, 통신 섹터, 소재, 산업재, 헬스케어, 경기 관련 소비재, 필수 소비재, 유틸리티, 에너지, 육십 일 이내 휴장일.
그러지 마, 잠깐 쉬어봐. 길을 따 달려가지 말고 숨 차지 않을 만큼만 가볼까. 하루씩 조금씩 차근차근 일상을.